안녕하세요. 스마트 게임의 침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몇 번이나 영상으로 제작을 했었던 T우주의 우주패스 올, 우주패스 미니, 저도 그렇지만 최근에 주변 분들도 굉장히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11번가 아마존 쇼핑이 아마존 쇼핑을 국내에서도 이제 편하게 즐길 수가 있지만, 사실 아마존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들이 워낙에 방대하다 보니까 모든 제품들을 다 11번가 아마존에서 만나볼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11번가 아마존에 많은 상품들이 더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약 1천만 개 정도의 상품들이 더 추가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기존에 사용하던 서비스 그대로 이용하면서 추가된 상품들을 더 만나볼 수가 있어서 저도 이번에 추가된 상품들을 살펴보다가 제품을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뭐 택배를 받는 건 언제나 즐거운 일이지만 이렇게 해외에서 구매한 제품들은 더 기대감이 큰 것 같아요. 자, 무드등을 하나 구매를 해봤는데요. 침대맡에 두면은 은은하게 무드등 역할도 해주면서 잠잘 때는 꺼져 있다가 알람을 맞춰 놓으면은 아침에 일어날 때쯤에 해가 이렇게 뜨는 것처럼 은은하게 라이트를 밝혀주면서 잠을 깨워주는 그런 기능도 있는 무드등이더라고요. 책상 위에 놓고 작업할 때 옆에 켜놔도 은은하게 분위기를 내줄 수 있는 그런 무드등이고, 앱을 사용해서 모든 기능을 다 제어할 수도 있고 구글 어시스턴트로도 제어할 수 있어서 편리하더라고요. 이 무드등은 11번가 아마존에서 현재 76,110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우주패스 회원들에게 제공되는 11번가 쇼핑 포인트도 함께 사용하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겠죠. 그 외에도 최근에 좀 구매한 제품들이 있는데, 요 마샬 블루투스 이어폰도 최근에 구매를 했습니다. 세일할 때를 놓치지 않고 구매를 해봤는데 무료 배송으로 122,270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현재는 15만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이런 제품들도 구매를 해봤고, 새로 추가된 약 1천만 개의 상품들을 감성캠핑, 홈쿠, 공구 전문관, 문구점, 영어도서관, 홈데코, 탈모 치트키, 애견용품, 인기간식, 바디용품 등의 카테고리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기존의 우주패스 올과 미니에서 제공하던 아마존 해외 직구의 무료 배송, 11번가 포인트, 구글 원 멤버십의 기본 혜택은 당연히 유지가 되면서 그 외에도 우주패스 올 사용자들은 추가로 구독 서비스를 더 신청해서 사용할 수가 있었죠. CGV나 배달의 민족, 파리바게트, 베스킨라빈스 같은 한 번만 이용을 해도 이득인 그런 구독 서비스들이 서비스되고 있었는데, 5월 말에 하나투어, 홈플러스, 프레시코드, 한국 맥널티의 새로운 제휴처들도 추가가 되었으니까요. 추가된 제휴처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6월에 우주패스 혜택들이 또 남아 있는데요. 디즈니 픽사의 버즈 라이트이어 영화 예매권 이벤트나 톤28 쿠폰팩 증정 이벤트, 11번가 우주패스 전용 장바구니 쿠폰, T 멤버십의 T데이에서 우주패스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추가 혜택들도 만나볼 수가 있고요. 또 6월 1일부터 21일까지 3주 동안 매일 11번가 아마존의 카테고리별 인기 상품이나 우주패스 이용권 등의 경품을 증정하는 럭키 드로우 이벤트도 진행 중이에요. 하루 한 번씩 럭키 드로우 이벤트 응모해보시고, 저는 아직 럭키 드로우 상품을 받아보지 못했는데 여러분들은 럭키 드로우로 인기 상품을 받아보실 수 있는 행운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더욱 다양해진 아마존 상품들과 제휴처가 추가된 구독 서비스를 즐겨볼 수 있는 T우주의 우주패스 혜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한 번만 사용해봐도 알 수 있는 우주패스의 대박 혜택들 잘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